안녕하세요. 영웅 전차남입니다. 어, 현재 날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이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네, 일월 육일 오늘의 특징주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은 좀 지수가 좀 코스닥 지수도 삼 퍼센트 이상이나 하락 마감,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 마감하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도 약, 조금 약세장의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런 시장 가운데서 어떤 종목이 상승했고 또 하락했는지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특징주 영상은, 어, 전코놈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해드릴 거고요. 어, 영상 내용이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유튜브의 삼박자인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공부할 주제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늘 그렇지만은 코스피, 코스닥 네, 마감 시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오늘의 특징주 영상의, 어, 주 메인 요리라고 할 수 있죠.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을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겁니다. 일단 바로 네, 그러면은 영상은 십 분 내로 끊어야 우리가 좀 지루하지 않고 귀에 쏙쏙 박히고 되게 재밌게 잘 들을 수 있으니까는요. 빨리 넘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입니다. 네, 오늘 시장의 모습을 좀 전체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화면인데, 일단 뭐 코스피나 코스닥 양시장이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월등하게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 코스닥은 이 점 구 퍼센트, 즉 삼 퍼센트 가까이 마감했다고 봐야 됩니다. 실제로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가 이 퍼센트 정도만 하락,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 즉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계좌에 있는 코스닥 거래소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가까이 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체감상. 근데 오늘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으니까는 전체적으로 모두 좀 하락하는, 하락을 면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을 겁니다. 실제로 은행주라든지 보험주만 제외하고요. 그리고 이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일단 뭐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조금, 어, 보합세 좀 유지하고 있었고, 그리고 니케이 지수라든지 또 중국 시장이라든지 홍콩 항생시장 같은 경우도 역시나 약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이랑 일본, 일본 증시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나스닥 지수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우 지수, 즉 미국 뉴욕 삼 대 지수라고 할 수 있는 이 삼 대 지수 같은 경우가 나스닥은 기술주 지표를 의미하는데 이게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 마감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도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 마감하면서 오늘 아시아 증시 자체는 빠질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조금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빠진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국채금리, 어, 미 국채, 어, 십 년물이 조금 일 점 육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조금 이 국채금리 상승에, 국채금리 상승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금 이, 어, 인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어, 금리 인상을 조금 삼월보다 더 일찍 할 수 있다. 그리고 회사채 매입 축소와 그리고 국채 매입 축소는 계속 줄여나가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는 미국 재정이 조금, 어, 디폴트라든지 이런 부분을 막기 위해 가지고 긴축 우려, 어, 긴축 해서 긴축 재정으로 운영할 거다. 이런 좀 발언들의, 즉 미국 연준의 그 의사록 같은 경우가 공개가 되면서 원달러 환율이 상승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하려고 해도 누르니까는요, 하락 종목이 더 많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조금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즉 기술주 지표라고 할 수 있는 대표적인 두 지수가 이렇게 하락 마감하니까요, 당연히 국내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아이티라든지요, 또는 뭐 반도체라든지요, 이차전지라든지요, 이런 섹터들이 모두 다 같이 하락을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넷플릭스라든지 이렇게 조금 컨텐츠 관련주 역시도 사 퍼센트 이상 하락 마감하니까는 오늘도 K 컨텐츠라고 K 컨텐츠 관련주라고 했던 종목들도 역시나 하락을 피할 수는 없었고요. 이렇게 해서 마감 시장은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매매 동향을 잠깐 살펴보면은 일단 뭐 한국 거래소, 즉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 투자자가 이천팔백삼십오억을 순매수하는 모습 보여줬고, 외국인은 천팔백십팔억을 매수했고요. 근데 오늘 시장이랑 딱 잘 어울리는 숫자인 것 같습니다. 일팔일팔. 그리고 기관, 기관 같은 경우는 사천팔백오십사억을 네, 매도하는 모습 보여줬었고, 코스닥 거래소 같은 경우에서는 개인 투자자가 삼천팔백육십이억을 매수했고, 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천이백육십이억을 매도했고요. 기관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오십이억을 매도하면서 참 굉장히 다이나믹한 하루를 보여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어제 좀 오늘의 특징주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투자자분들의 조금, 어, 매수 포지션은 늘어나고요. 그리고 연말 대비해서 시장의 거래대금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자금이 조금 주식시장의 자금이 이탈되기보다도 유입되고 있는 모습으로 앞으로 시장 같은 경우는 더욱더 거래가 활발해질 거라는 기대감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감 시황을 조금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같이 하락장에서 어떤 종목이 상한가에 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네트와 티에스트릴리온, 위더스 제약이란 종목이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제는 왜 이게 상한가를 갔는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한네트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어, 디지털 화폐 관련주고 화폐개혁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어, 중국 동계올림픽이 이월에 있는데요. 이월 개최에 맞춰가지고 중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규제하는데 디지털 화폐라고 할 수 있는 씨디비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국가적으로 조금 장려합니다. 네, 굉장히 조금 이걸 띄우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한네트 같은 경우가 어, 씨디비씨, 즉 디지털 화폐 앱 시험 버전 출시 소식에 중국의 신화정보통신에서 어, 신화통신, 즉 국영기관 언론지에서 이 부분이 조금 어, 이야기가 좀 부각이 되면서요. 이 한네트가 오늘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회사가 왜 디지털 화폐 관련주인지 봐야 되는데 브이피엔이라고 하는 카드 결제 중개업 사업을 어, 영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컴퓨터에서 독립하고 나서 현금 자동 지급기 사업을 또 진행하고 있어서 디지털 화폐 관련주로 분류가 됐었고, 원래는 이 회사는 K 어, 김종인, 네, 어, 요새 좀 국민의힘 윤대위에서 물러났던, 어, 김대, 뭐 김종인이라고 하는 킹메이커, 어, 킹메이커라고 불리는 요 정치인 같은 경우가 경제민주화 또는 뭐 화폐개혁 이야기할 때마다 로지시스라든지 케이씨에스라든지 이런 한네트라든지요, 또는 링네트라든지요, 이런 화폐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상승 나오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오늘 한네트는 티제이비씨 관련주로 상한가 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에스트릴리온 볼까요? 현 여당 대선 후보의 이 땡땡, 누군지 아실 겁니다. 어, 탈모 공약으로 인해 가지고 저도 그분의 광고를 봤는데, 어, 이 땡땡을 뽑는다? 아니, 이 땡땡을 심는다. 이런 조금 발언을 하더라고요. 그 광고 안에서. 그래가지고 아무튼 탈모 공약, 어, 그리고 좀 탈모 공약에 대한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이 티에스트릴리온 같은 경우가 오늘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탈모인들의 업, 탈모인들 가정에 없어서는 안 될 샴푸라고 할 수 있는 탈모스탑 샴푸를, 어, 제조 판매하는 네, 이 티에스트릴리온이 상한가를 간 거고요. 또 위더스 제약 같은 경우는 같은 이슈로, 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어제도 한번 상승 나왔었고, 이 회사는 동, 어, 장기 지속형 탈모 치료제를 두고 인벤티지랩과 또 대웅제약이랑 씨엠오, 어, 즉 한마디로 위탁생산 계약을 맺은 사실이 부각돼서 어제도 한 십 퍼센트 상승 나왔었고 오늘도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월 육일에는 한네트, 티에스트릴리온, 위더스 제약 등이 상한가를 갖고 다 이러한 이유들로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월 육일 상승 나온 종목을 볼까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세 가지 종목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세 가지 종목만 상승 나온 종목을 말씀, 상승 나온 이유를 말씀드릴 건데 그냥 간단합니다. 일단 지지율이, 대선 후보 지지율 같은 경우가 지금 현, 어, 집권 여당의 대선 후보인 이 땡땡의 지지율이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땡땡 후보의 관련주인 오리엔트 정공이라든지요, 슈프리마 에이치큐라든지요, 에이텍이라든지요, 또 계열사인 오리엔트 바이오라든지요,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 오리엔트, 오리엔탈 정공도요, 네, 이런 회사들이 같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한네트가 상한가 가다 보니까 케이씨티, 로지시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에 화폐개혁 관련주, 즉 디지털 화폐 관련주도 상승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탈모 관련주, 즉 한마디로 이 땡땡 후보의 공약 언급으로 인해서 프로, 프로스테믹스, 즉 탈모 치료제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회사죠. 이 프로스테믹스랑 그리고 티에스트릴리온 이어가지고, 어, 탈모 관련주로 해가지고 다른 건 없네요. 네, 아, 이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가 오늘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상승 나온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종목 중에서 세 가지 종목을 제가 선정해서 말씀드릴 건데, 일단 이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는 네, 이 회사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한 탈모약하고 동일하게 네, 모발의 성징을, 아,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를 확인하는, 어, 발모 촉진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가 오늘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 나왔고요. 종가는 아마 이십오 퍼센트대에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프리마 에이치큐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국민의힘 내홍, 즉 분열 속에, 어, 나온 여론조사 지지율에서 현 여권의 대선 주자의 지지율이 야권 대선 후보의 지지율보다 월등히 높다라는 좀 이슈로 인해서 이 땡땡 관련주로 오늘 상승 나왔었고, 그렇다면 상승 나, 이 땡땡 관련주로 상승 나왔는데 왜 이 땡땡 관련주로 분류가 됐는지 공부해봐야 되는데, 일단 이 회사의 대표이사가 성남창조경영 씨이오 포럼 부의장을 역임을 했기 때문에 이 땡땡 후보 관련주로 상승 나왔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조일알미늄 이천사십 원에도 추천을 드렸었고 이천백 원에도 추천을 드렸었던 이 종목 같은 경우가 역시나 제가 브리핑 때 우리 노란톡방에서 말씀을 드렸고 방송에서도 전국민 공개 추천주라고 해서 이렇게 그렇게 사라고 했던 종목이었는데 이 종목이 오늘 사고 쳤습니다. 이차전지 양극박, 어, 양극박 소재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전일, 즉 어제 시간의 상한가를 갔었고요. 그리고 오늘 장중에 시가 시초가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 어, 조금 텐배거 프로젝트라든지요, 또는 위드 프로젝트 회원님들께서 께서도 삼아 알루미늄이라는 종목으로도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그런 좀 의미 있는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승 나온 종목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고요. 그리고 오늘은 다행히 하한가는 없습니다. 솔직히 이런 시장에서 하한가가 없을 수도 있나 싶은데 그래도 없었어요. 네, 그리고 하락 나온 종목들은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 간단합니다. 여기서도 역시나 세 가지 종목을 분석해서 말씀드릴 건데 전일 또는 최근에 시장에서 상승 나왔었던 종목들이 모두 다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어, 조금 어, 좀 정부 정책이 좀 발표에 따라서도 하락이 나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남스틸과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리고 더블유아이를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일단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여러분들께 어, 수익을 드렸었던 홍땡땡 관련주인 삼일처럼요. 이 경남스틸 역시도 홍땡땡 관련주입니다. 이 홍땡땡 관련주인데 국민의힘 내용 이후 어, 조금 주가 상승을 보이다가 재료소멸로 인한 차익 매물로, 네, 좀 차익 매물과 그리고 오늘 국채금리 상승에 따른, 어, 지수 하락으로 인해서 추가 하락으로 조금 나온 것으로 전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오늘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비롯해서 맥스트, 서울옥션이라든지요, 그리고 티사이언티픽이라든지 엔에프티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사-, 하락 나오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일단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등, 어, 신유형 불공정 행위 감시 소식에 관련주가 하락 나오는 모습 보여줬었고요. 추가로 비트코인 가격 같은 경우도 국채금리 상승에 따른 그런 좀 이슈로 인해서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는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인, 즉 블록체인이랑 빠질 수가 없어요. 네, 실과 바늘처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 하락도 역시나 이 엔에프티 관련주가 하락 나오는데 한몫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왜 엔에프티 관련주인지 한번 같이 봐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이 회사는 다양한 디지털 자산을 엔에프티로 발행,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죠. 그리고 바, 판매, 유통, 관리하는 블록체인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유아이 보도록 할게요. 사실 요 뉴스 보자마자 좀 공산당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예, 왜 조금 이 어, 자유시장 체제를 갖추고 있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대한민국 국가에서 네, 이렇게 조금 정부 차원에서 규제를 하는 것도 많고 감시를 하는 것도 많으니까요. 오늘 조금 이 아이티 관련주도 이런 이슈로 인해서 더 하락 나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대표적인 아이티 관련주 하면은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가 있겠죠. 네, 그리고 더블유아이 보도록 할게요. 국민의힘 내용으로 인해 가지고 좀 단기 상승에 따른 안땡땡 관련주로 분류가 돼서 시장에서 상승 나왔었지만은 지금은 이 국민의힘 내용이 어느 정도 좀 수습이 됐고 마무리가 되었다는 이슈로 인해 가지고 재료 소멸로 인한 주가 하락으로 오늘 하락 나오는 모습 보여줬었고요. 그럼 이게 왜 안땡땡 관련주인지 봐야 되는데, 일단 이 회사에 어, 챙땡, 채땡땡, 네, 좀 국민의당 전 대표를, 어, 이 회사가 채땡땡 국민의당 전 대표를, 아, 전 대변인을 어, 사외이사로 선임한 사실이 부각되면서 안땡땡 관련주로 분류가 돼서 시장에서 상승 나왔었고 오늘 하락 나왔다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월 육일 오늘의 특징주 영상에서는 상한가 간 종목과 그리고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고요. 영상 내용이 좋다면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의 특징주 영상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늦은 저녁이지만은 너무 늦지 않게는 업로드 해드려가지고요. 여러분들의 지금, 어, 슬기로운 투자 생활에 아주 조금 작은 도움이나마 좀 드리려고 이렇게 좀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네, 이제 좀 아픈 손가락이라는 영상 좀 찍어가지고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웅 전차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